3일 전 쓰레쉬? 이게 정이지? 맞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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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거기다 수면 맞는다? 쟤 뭐야?
First Blood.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대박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이래. 대박까진 안 됐네. 와, 조이까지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게 게임이냐? 잡았잖아. 당겼으면 잡았을라나?
더블.
나이스. 오히려 밀쳐서 플래시까지 뺐는데? 개꿀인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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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알았다고. 오기만 해봐. 혼난다, 진짜. 진짜 혼날 자신 있어. 내가 혼난다 했지. 우리는 텔 언제 오는 거야? 해봐.
적을
레넥톤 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너무 늦게 싸운 느낌인데?
당신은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더블 킬.
와, 이러면 top 개떡상이잖아. 대신 죽길 잘했다. 그나마 내가 대신 죽는 게 나아서. 이러면 드레이븐 떡상, top도 떡상, 레넥톤 CS 17개, 우리 갱플 43개. 자, 지기만 해봐. top 진짜 지기만 해봐. 지금은 싸우지 말고 정비하자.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밀칠 걸 그랬나? 나이스. 와, 눈물 난다. 이게 내가 당겨서 드레이븐까지 이 맞은 것 같은데? 타워 맞추려고 한 건데 결과가 안 좋게 됐다. 내가 이렇게 당기지 말고 약간 사선으로 당겼으면 베스트였겠다. 이 범위가 좀 넓네. 렐 일로 오지 않을까? 아, 피들 오고 있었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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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쟤. 이거 원딜 못하게 하면 되겠는데? Nice top 한번 받았다. 이거지. 못하게 하자. 내가 조이턴 벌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네 파밍 못해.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술통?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으아! 으아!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오케이, 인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피해가네? 센스 있어. 센스 있어? 나도 센스 있지, 드브나. 이거 타워 막아야겠는데? 갱플공.
갱플궁! 갱플궁! 갱플궁을 그렇게 쓰는 거 맞아? 히드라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 이상한데?
제압되었습니다.
갱플궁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원래 나한테 W 못 쓰게끔 미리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슬로우? 나 위험했어. 이 세 개 찍길 잘했다. 두 개였으면 죽었겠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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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죽여버려. 잘 버텼지롱. 여진 쓰레쉬에다가 창 대신 맞아버리기.
제압되었습니다.
호호호호호. 평타 대신 맞아버리기. 피들 데려와버리기. 여진으로 어그로 끌어버리기. 나 노리게끔 하고 빠져버리기. 아, 지렸다 이거. 창 대신 맞는 플레이 어땠어, 드분아? 신체 변화 왔지? 빨리 말해. 이런 쓰레쉬 어디 가서 받기 힘들다. 이런 supporting. 용 우리 거 아님. 그 핑크 내 거임. 건들지 마셈. 아, 잠깐만. 진짜 내 거였잖아.
포탑
아, 진짜 아깝다.
파괴했습니다.
아야, 내가 실수했다. 피들궁. 이와. 아이디가 레넥톤 장인이네? 아, 들분아 미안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렐 일단 노플. 내가 실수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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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가. <laughs> 내가 렐을 안 하는 이유예요. <laughs> 렐 개뚜벅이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니달리 노플. 와, 니달리 스트레스 받는 거 여기까지. <laughs> 아. 야, 갱플아, 그 술통 맞아? 갱플 이거 숙련도 의심해 볼만해. 숙련도 이상해. <laughs> 피들아 참아. 참아, 참아. 참아. 봐줄게. 위험하다. 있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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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다? 눈 달고 하자. 못난 아들 랜턴 하나 더 던져줬다. 조이 거만 풀어주면 되잖아.
뚜오뚜오뚜오뚜오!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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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목소리 뭐냐고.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맛있다. 녹턴아 박아버려 그냥. 나 믿어. 봤다고. 이!
전장의 지배자.
<laughs> 피들 용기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켜서라! 느낌이 있어. 조이 어딨어? 오른쪽? 왼쪽. 미친, 개고수인가? 나 솔라리 있어. 조이 뭐냐? 수면각 지리는데? 아이디 조이 달만하네. 방금 수면각은 좀 지렸다. 예측 못했다. 조이 템 팔았다. 남자친구가 서포트할 거면 나만 보라고 했어? 나만 보인단 말이야. <laughs> 나만 <laughs> 저만 보시면 되긴 해요. 내 거 보면 서포터로 티어 올리기 쉬울 거야. 영무빙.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거를?
제압되어
죽여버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빠라빠라.
전장의 지배자.
두분아 뒤에 300원. 그렇지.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니달리 창 좀 매서운데? 완전 끝거리에 던지네? 이거 봐, 창 매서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